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낫고입니다. 어, 제가 옵치를 샀는데요. 첫 영상은 아마 경쟁전 열 판 돌려가지고 제 등급이 나왔을 때 찍으려 했는데, 전 아직 이십사 렙이고 좀 있으면 이십오 렙 다 찍습니다. 근데 제가 컴퓨터 끄고 지금 열한 시, 열한 시 돼가지고 컴퓨터 끄고 자려고 하는데 오버를 딱 껐어요. 근데 이벤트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벤트 안에 뭐지 해서 들어가 봤는데 이런 걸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육백 포인트에서 뭐, 음, 정보 가입, 정보 입력하니까 오십 포인트 더 받고 돌리고 있는데, 음, 갑자기? <laughs> 가, 갑자기, 갑자기요? 잠시만요. 나 약간 잠깐만, 너무 깜빡이도 안 켜고 갑자기 훅 들어오시면 이렇게, 어, 아유, 우리 블로그님께서 빨리 유튜브 영상 좀 올리라고, 어, <laughs> 어, 지원을 해주시네요. 어, 어, 블루님 감사합니다. 네, 잘 쓸게요. 당첨됐다. 근데 제가 너무 늦게 돌아와서 웬만한 거는 거의 다 품절돼 있어요. 아, 진짜. 아, 이거, 이거 셋 중 하나 하고 싶었는데 이것도 있으면 좋고. 아, 하고 싶었는데, 와, 어, 일단 당첨되네요. 어, 오케이, 너무 좋고. 오십 개 남은 건가요? 아, 오십 개로 뭐 못하죠 이제. 어, <laughs> 딱 마지막 남았을 때 당첨됐네. 오, 대박이네. 오, 어쨌든 간에 당첨돼서 기분이 참 좋네요. 뭐 이 주 뒤부터 보내기 시작한다고 했으니까 나중에 받으면은 그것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기분 좋아요 여러분. 여러분도 복 많이 받으시고 당첨 꼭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봬요. 안녕. 바이.